필리핀은 천오백육십오 년부터 스페인의 식민 지배를 받아왔으며 십구 세기 말에 들어서 격렬한 독립운동을 전개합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미국 스페인 전쟁을 기회로 삼아 필리핀군은 미군과 함께 스페인군을 몰아냅니다. 그러나 미국은 필리핀을 독립시켜줄 생각이 없었으며 필리핀을 식민지화할 속셈을 가지고 있었고 천팔백구십팔 년 십이월 십일 이미 스페인과 파리에서 평화조약을 맺으며 필리핀을 이천만 달러를 들여 매입한 상황이었습니다. 필리핀인들은 미국의 지배에 대한 반발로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천팔백구십구 년에 일어난 미국 필리핀 전쟁은 아시아에서 미국과 싸운 최초의 민족해방투쟁이란 의미와 제국주의 미국의 본모습을 파악할 수 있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당시 미군의 지휘관이었던 아더 맥아더는 독립을 원하는 필리핀인들을 진압하기 위해 대규모 군사작전을 전개하였고 필리핀인들을 대상으로 막대한 수의 학살을 저질렀습니다. 이때의 사망자 수는 학살과 전쟁 중의 질병과 기근으로 사망한 사람들의 수를 포함하여 이십만 명에서 백만 명 사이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미국의 식민주의 정책 과정 속에서 발생한 인권침해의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천팔백사십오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십이 년에 사망한 아더 맥아더는 미국 육군의 원수였던 더글러스 맥아더의 아버지이기도 합니다.